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회를 접어볼 건데요. 처음엔 일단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엔 옆으로 접어주시고요. 여기가 이렇게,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를 삼각형으로 이렇게 딱 접어줍니다. 자, 접어주셨으면 이걸 위로 이렇게 두 개를 접어줍니다. 이렇게 되셨으면 여기, 여기를 이렇게 해갖고 네모로 만들어주십니다. 여기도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올리고 여기도 밑으로 밑으로 해주시고 이걸 옆으로 돌려주세요. 자, 옆으로 돌려주셨으면 이제 이걸 옆 이렇게 이렇게 되게 똑같이 두 개 다 접어줍니다. 이렇게 두 개가 되셨나요? 그러면 이제 이렇게 또 하나 똑같이 이렇게 바꿔줍니다. 그러고 여기로 아까랑 똑같이 세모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교회가 완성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.